첫 소식입니다. 베일 속에 있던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이 공개됐지만 지역사회 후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 기대가 컸던 탓일까요? 이번 노선의 기점이 된 김포에서도 반발이 상당한데요.
서울을 통과하지 않는 짧은 노선 때문에 서부권 2기 신도시는 정부 대책에서 소외된 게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세진 기자입니다.
불만도 있으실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4차 국가철도망 수준에서는 이 정도 사업이 제한되는 것이 맞다라고 연구진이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연구진들이 판단한
연구진이 제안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은 김포 장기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였습니다.
예, 노선입니다. 지자체에서 이
경기도가 제안한 노선과 비교하면 대폭 축소된 안입니다. 투자 대비 타당성이 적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재정 여건의 한계 이런 부분을 고려했고요. 그리고 사업 타당성 측면에서도 그렇게 굉장히 긴 노선의 경우에 타당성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노선 유치를 공약으로 내세웠던 지역 정치권은 즉각 입장문을 냈습니다. 기대에 부족한 것이 사실이나 기존의 건의안 노선을 단계적으로라도 추진하겠다. 김포 지역구 국회의원과 김포시장의 공동 입장입니다. 다른 노선과의 연결 또는 환승 가능성도 열어뒀습니다. 하지만 지역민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출퇴근길 수요가 많은 상황에서 서울 직결 노선이 아니면 필요 없다는 말이 나옵니다. 연구진 발표에 대한 반발도 나왔습니다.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서 하루 만에 10,000명 이상의 청원 동의를 얻은 글입니다. 경기도가 제안한 노선보다 연구진의 예상 사업비가 지나치게 높게 책정됐다는 의혹부터 김포 부천 노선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합니다. 김포 하남 노선 유치를 위해 서명 운동까지 벌였던 한강 신도시 주민들은 강경 대응도 예고했습니다.
다시 서명운동을 진행했을 때는.
무조건 강남까지는 가야 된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일단 1차로 국토부를 갈 예정이고 일단은 원안 사수를 위해서 6월달 발표 전까지 강력하게 추진을 할 생각이에요, 저희는.
수요 예측에 실패한 지옥철 대신 광역급행철도가 제 역할을 해줄 것이라고 기대했던 서부권 2기 신도시 주민들. 지자체 유치 경쟁까지 부추겼던 노선이 사실상 반쪽짜리 모습으로 나타나자 기대는 실망으로 뒤바뀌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